5, 4, 3, 2, 1.
왜?
형!
왜?
형!
왜? 왜래?
아, 진짜.
아, 왜래?
어제 기억나나?
뭐가?
어제 기억 안 나?
어저께?
어.
어제 술 먹고 집에 잘 들어왔잖아.
아니, 형 어제 완전 진상이었어, 형.
아,
Surprise, motherfucker.
장난인 줄 아네? 형 어제 헌팅 조인 해가지고 막 진상 피웠던 건 기억나?
잘 논리적으로 잘 생각해봐.
어.
내가 너랑 헌팅을 왜 해? 안 하지. 너랑 하면 안 돼. 성공률 안 되잖아, 솔직히.
아, 어제는 솔직히 <laughs> 형이랑 뭐 헌팅하자 이렇게 만난 그게 아니라 진지한 얘기하다 보니까
어. 어. 그냥 술 먹은 거잖아.
막 얘기가 자연스럽게 여자 쪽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막 형이 눈 헷가닥 해가지고 <laughs> 여자 헌팅하자고.
뭔 소리야.
아, 형 발뺌 뒤지네 완전.
뭔 소리야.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기억이 안 나. 아니, 기억이 안 나.
와. 그러면 형의 기억력은 어디까지 기억나는 건데?
너랑 거기서 술 먹고,
어,
거기서 뭐야, 닭발 시키고, 닭발 먹다가 너 헛소리 하다가,
어. <laughs> 소리라니, 난 진지하게 얘기한 건데.
아이, 이 새끼랑 술 먹기 싫으니까 빨리 집에 가야겠다. 거기까지밖에 기억 안 나는데?
형 그럼 저기 윤희도 기억 안 나겠네?
윤희가 뭐야? 윤희 짜장?
아니, <laughs> 윤희 짜장 말고 뭘 윤희 짜장이야.
윤희가 뭐야? 뭔 소리, 윤희가 뭐야?
어제 같이 헌팅한 애 이름.
아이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뭐.
봐봐, 형 무조건 연락했을걸?
에이, 보자.
아, 이 형 또 없어?
없는데? 아이, 전화번호. 야, 그렇게 뭐 헌팅했으면 전화번호라도 땄겠지. 없잖아, 아무것도.
아,
왜?
이 형 또 버릇 나왔다. 형 무조건 그 버릇 있잖아.
뭔 버릇?
카톡하고 카톡방 나가고 술 취했을 때 그거 다 기록 지우려고.
뭔 소리야? 내 번호 없는 버릇을 왜 네가 만들어? 뭔 소리야?
<laughs> 아니, 형 어제 윤희 번호랑 분명히 이렇게 카톡하고 내가 옆에서 봤는데
준이가 누군데 도대체 걔가 누구야?
어제 헌팅하네. 근데 형이 되게 진상 피워가지고 빠그라졌다고 지금 번호 지운 거 아니야?
걔네를 어떻게 헌팅을 했는데?
헌팅을 내가 딱 가가지고 이제 일단 우리 둘이서 마신 것부터 얘기해줄게. 우리 둘이서 그냥 평소처럼 진지하게 얘기하다가, 그지?
아, 그건 기억나. 우리 둘 먹다가 닭발 먹고 아마 하다가, 어?
기억나지?
그건 난다니까. 네 얼굴 보니까 아씨, 그만 먹고 이 새끼랑 먹기 싫다.
응.
집에 가야겠다. 딱 거기까지밖에 기억 안 난다니까. <laughs> 아니 왜? 아니 왜? 너를 거의 너가 나랑 한 10년 알았나? 그걸 봤는데 니 씨 맨날 여자한테 까이는 거밖에 안 봤는데 뭔 소리야 이씨.
응.
형이 내가 깔 때 전성기를 본 거야.
까일 때 전성기는 뭐야?
<laughs> 요즘에는 진짜 거의 100%, 거의 18 중에 8알 다 넘어와. 형 나를 잘 모르는구나.
믿기지가 않아서 그래. 아, 알아서. 그래서 너가 아까 어떻게 싸웠?
근데 그런 거 보니까 형이
왜 싸웠는데 걔네랑? 너 데리고 왔어. 아, 어떻게 데리고 왔어 너가?
내가 <laughs> 가지고 아 그거부터 의문점이야 형한테는.
아니 그게 풀려야지. 그 실마리가 풀려야지 그 다음을 믿지. 말이 되냐고. 너 뭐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얘기를 해봐.
죄송한데 저 게임 져서 그런데 저 술 한 잔만 따라주실 수 있어요? 아, 형 얼굴이 좀 먹히잖아. 어? 그래서 이렇게 모셔왔지.
거기서 통했구나. 저 테이블 한번 보실래요? 처음까지 아, 왜 이러세요? 하다가 저 테이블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됐구나. 그런 거면 인정할게.
아, 이 형도 도끼병이 보통이 아니네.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그래서 모셔왔지.
우리 테이블 오신 거야?
모셔와가지고 우리 테이블로 왔지.
그분들이? 몇 명이셨는데?
두 분.
아, 그래?
응, 그래야지 우리랑 짝이 맞으니까. 연락처 뭐 이렇게 달라고 했다가 뭐 폰 빼뜨렸다가 뭐 어, 어.
폰을 빼뜨렸다고? 뺏었다고 내가?
형이 한 건데 기억이 안 나?
그 사람 폰을 내가 뺏었다고?
어, 뺏었어.
아, 진짜?
어, 달라고 막 마음에 든다고 막무가내로 막 들이댔어, 형. 누가 네 옆에 얼마나 눈치가 보였는데. 아니, 거기서 형이 마음대로 안 풀리니까 맥주병을
맥주병?
깨가지고 막 위협 존나 하고 막. 그러니까 걔 입장에서는 더 부를 수밖에 없지.
사이코잖아, 그 정도면은.
아, 형이 그랬다니까. 형이 형 보고 사이코라고 하는 거야, 지금. 형 완전 막 이게 끌어올랐다니까, 어제. 뭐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.
아니, 근데 맥주병을 깼다고 내가 이렇게?
어, 맥주병 깨고 닭발 던지고 휴대폰 빼뜨릴라 그러고 어제 뭐 양아치가 따로 없었어, 어제.
아,
와, 진짜 형.
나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.
그러니까 어제는 왜 그랬냐? 어제, 와, 진짜. 어제 경찰까지 왔으면 형 완전 무조건 입건이야, 이건. 아, 뭐 경찰한테 뭐 연락 오고 이런 거 없었어? 뭐 가면서 연락 안 했나 보네.
뭐 연락 온 건 없던데.
아, 따로 없어?
어. 아, 연락처 없어, 그 사람?
와, 진짜 부처님 만났다. 부처님 만났어.
아니, 그래도 사과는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은.
아, 사과 무조건 해야지. 근데 기억이 안 난다며. 어떻게 사과해? 기억이 나야 사과를 하지. 안 그래? 아, 진짜 형? 근데 오늘 또 뻔뻔하게 이렇게 오히려 나와주니까 내 입장에서는 또 그래, 진짜 기억이 안 나는구나.
뭐가, 아, 진짜 기억이 안 나는 사람이 뭔 소리야!
<laughs>
아니, 씨, 내가 막 이렇게 했다고.
어.
그런데 내가 씨, 뻔뻔하게 있겠냐? 말이야, 나 아예 기억이 안 나. 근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다니까, 내가.
아, 그 정도면은 내가 딱 봤을 때, 아, 이 형 평소에 이런 모습이 있구나라고 오해할 정도야.
아, 나 술 끊어야겠다, 그러면은. 와.
그래, 술 좀 그만 마셔.
아, 나 진짜 술 진짜, 진짜 끊을게.
진짜 끊고, 오늘은 마지막으로 한번 사줘라.
와.
내가 좀, 어? 알려줬으니까.
아, 뭔 말 같지 않은 소리야.
<laughs> 어, 오늘은 기억날 정도로만 딱 마시자고.
또 싸움 나면 어떡해.
살짝.
아, 안 돼, 안 돼. 그러다 나 또 내가 아, 더 마시자 해서 마시면 어떡해.
아, 근데 내가 말려줄게. 어제도 나 없었으면 형 바로 경찰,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경찰서에 있는 형을 내가 살려준 거야. 그러니까 오늘 나한테 쏴야 돼.
와. 알았어, 그건 내가 쏠게.
아, 오케이.
오늘 내가 쏠게.
약속.
아, 근데 그 사람 뭐 연락처 같은 거 없어?
연락처 당연히 없지.
진짜 진상이다.
나는 걔랑 잘 안 됐거든.
와.
난 걔랑 잘 안 됐어.
아, 왜 이러고 사냐. 정신 좀 차리자. 아, 씨.
그러니까 형은 그렇게 안 돼. 더 맞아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더 <laughs> 맞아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어?
알았어.
아, 좀 해장은 했어?
와. 아니, 정신이 없다. 지금 네 말 들으니까 아예 모르겠어. 와, 이걸 그 맥주병을 이렇게 했다는 거는 진짜 와 미쳤다.
형은 안 다쳤나?
아니 뭐 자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뭐 했는데 내가?
형 이제 그 뭐 어차피 지나간 일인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
아, 어.
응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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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됐든 간에 그 술집 가서 뭐 봐갖고 뭐가 됐든 이 쓰레기 짓거리 했으니까 뭐 사과라도 하든가 뭐 아무튼 어?
그러니까 뭐, 음.
경찰 만약에 오면은 뭐 조사 받고 해야지 뭐 어떡하겠냐. 내가 진짜 잘못한 거니까.
그치. 근데 뭐 사실 나는 뭐 내 일이 아니라서 그냥 전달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솔직히 뭐 형 감정이 안 와닿아가지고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. 아니 왜 뭘 공감 안 해줄 거면 하지 마.
아니 그게 아니라 빨리 술 먹고 싶어가지고.
아니 술이 중요해 지금.
<laughs> 왜 이렇게 예민해?
아, 그러니까 처음이었다고 지금 그 어제 그 상황이.
그 상황이 처음이야? 나
아, 처음 들었다니까 나는 지금 그런 거를.
당연히 처음이겠지. 그 상황을 지금 처음 얘기를 한 거니까.
그래, 너가 나한테 처음 얘기했으니까 나도 이제 아, 기억 나갈 때까지 먹지 말아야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야.
아니 나도 이렇게 상황을 만든 적은 또 처음이야.
뭔 소리야, 뭘 만들어.
그 앞에 뭐 형 술 깨고 그런 거 있잖아.
술을 깬다는 게 뭔 말이야?
윤희 씨 가상의 인물이야.
어?
그냥 심심해서 형 너무 술 먹고 기억 못하고 이러길래
뭔, 윤희 씨, 뭔 소리야, 뭐.
형이 기억 못하고 이러길래 그거 술버릇 고쳐주려고 그냥 얘기를 해본 거였어.
와, 야, 와, 나 힘 다 빠졌어 지금. 와, 온몸에 와. 아, 나 진짜 뭐 거짓말 안 하고 와, 나 좆됐다.
아,
나 진짜 나쁜 놈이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니 형이 그런 적이 없는데 어떻게?
와, 그게 아니.
봐봐.
뭐가?
응? 여기 카메라도 이렇게 잘 컵 뒤에 이렇게 숨겨놨다고.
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와. 와, 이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, 다행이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지금.
아, 음.
와.
다행이지. 그러니까 한 잔 싸? 한 잔은 무조건 싸야지.
근데 그
응.
또 지금 깨고 싶네 너한테.
<laughs> 아니, 아니, 왜 그러세요?
의심병 걸렸어.
아니, 아니.
의심병 깨고 싶네 너한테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어?
아, 그러지 마세요.
와, 어쩐지 씨 네가 헌팅해왔다는 것부터 말이 안 됐어 사실.
아, 이 사람이 진짜, 씨.
어. <laughs> 와, 야, 너가 사, 너가 사.
아,
와, 와.
왜 내가 사, 그걸. 안 살 거야.
아, 나 이제 그렇게 술 안 먹을래. 와.
그러니까, 조심해.
아, 알았어. 그만 찍어.
그래서, 아.
그만 찍어.